십일월 이십육일 화요일 kbc 삼 분 브리핑 지금 시작합니다. 오일팔 당시 보안사령부가 촬영하고 채증한 사진 천칠백육십여 점이 삼십구 년 만에 공개됐습니다. 오일팔 진상규명조사위원회 조속 설치와 진상규명에도 속도가 붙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내일 오일팔 광주 민주화운동의 최후 항쟁지인 옛 전남도청 복원공사의 설계 초안이 공개됩니다. 복원공사는 이르면 내년 십일월 시작돼 오는 이천이십이 년 완공될 예정입니다. 패스트트랙에 올라있는 선거법 개정안이 내일 본회의에 부의될 예정인 가운데 결과에 따라 광주 전남 지역 선거구는 최소 열다섯 석에서 최대 스무 석까지 변동될 것으로 보입니다. 프로축구 일 부 리그로 승격한 광주에프씨가 내년부터 만석 규모의 축구 전용 경기장을 새 홈구장으로 이용하게 되는데 공사 일정이 지연되면서 홈 개막전이 어려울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옵니다. 교육부가 정시 비율을 확대하는 내용의 이천이십이 학년도 대입 개편안을 내놓을 예정인 가운데 광주 전남 학생들에겐 정시 확대가 불리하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대기오염물질 배출치를 조작한 여수산단 대기업들이 산단 환경 개선에 수천억 원을 투자하기로 했습니다. 산단 주변 환경 실태조사와 건강역학조사도 나설 예정입니다. 내일 광주와 전남 지역은 오늘과 비슷한 쌀쌀한 날씨 보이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사에서 십 도, 낮 기온은 구에서 십사 도의 분포를 보이겠고 미세먼지는 보통 수준 나타내겠습니다. 잠시 후 kbc 팔 뉴스에서 더 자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